오늘 알아볼 브랜드는 이거 써도 되나 싶은데 막상 쓰면 다 잘 어울리는 아이웨어 브랜드 젠틀몬스터입니다. 바로 가시죠. 국내 브랜드지만 해외에서도 인정받는 자랑스러운 브랜드. 독특하고 힙한 매장 감성과 인테리어 덕분에 데이트하다가 더워 죽겠을 때 중간에 쏙 들어가서 구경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또 디저트 브랜드인 누데이크를 런칭. 아무튼 젠틀몬스터의 선글라스들은 보통 어우 이거 너무 힙한데? 이거 힙한 형 누나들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싶은데 막상 써보면 어라? 나 힙했을지도? 할 만큼 잘 어울리게 디자인된 제품들이 많습니다. 또 여러 브랜드들과 콜라보를 많이 진행하는데 최근에 진행한 몽클레어와의 콜라보에서는 안경 다리 부분에 디스플레이가 들어간 특이한 제품도 나왔고 안경을 보관할 수 있는 케이스마저도 너무 멋지게 잘 나온 데다가 적당한 가격대로 출시되어 많은 구매자들이 아니 이 가격에 몽클레어 맛을? 하면서 인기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최근에 잠실의 젠틀몬스터 매장에 들렸을 때는 몽클레어 콜라보 제품은 거의 품절이더라고요. 요즘 인기 많은 제품은 오토, 에코탐부 같이 알이 세로로 좁고 가로로 넓은 제품들이 유행하는데 요즘 유행하는 코디들과 굉장히 잘 묶기 때문에 포인트로도 좋습니다. 데일리하게 착용하시기에 부담되시는 분들은 여행이나 사진 찍을 때만 착용하는 포인트용 제품으로 하나 구비하시는 건 어떨까요? 자, 오늘은 젠틀몬스터 알아봤습니다. 더 많은 국내 브랜드 정보 궁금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